15,000으로 3bet이 나왔습니다. 3배로. 그래서 뭐 전 20BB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올인을 했고, 근데 거기에서 small blind가 고민하다가 갑자기 chip count를 해달라는 거예요, 딜러한테. 아, 이건 나 100% 이겼다. <laughs> 무조건 나 이거 이기고 있다. 지고 있는 게 없다. 뭐 지고 있는 거 kings, 뭐 airline 뭐 이런 거잖아요. 그건 절대 없다, 적어도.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는데 상대가 counting이 다 되자마자 call을 했어요. 근데 상대가 airline을 꺼내네. <laughs> Airline으로 올인 call을 안 하고 chip count를 요청한 거예요. 존나 빡치게. 아, 저건 뭐야? 무슨 호텔이지? 마카오 카지노를 벗어나서 도심으로 왔습니다. 오우씨, 국수 맛집. 어허허이야. 오우, 맛있어 보이는군요. 저 wing 엄청 맛있습니다. 예. 중국이 또 재밌는 게 같이 이제 합석하는 문화라고 하더라고요. 테이블이 이렇게 자리가 없고 비어 있으면 같이 이렇게 앉아서 밥을 먹는다고 합니다. 재밌는 것 같아요, 이런 거. 태풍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은 날씨가 맑은 것 같습니다. 태풍 오기 전에 좀 즐겨야겠죠? 약간 대만 느낌도 살짝 난다. 우리가 포커 lucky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날씨 lucky는 참 좋아. 신은 우리에게 봐주지 않는 것 같아, 항상. <laughs> 관광의 즐거움과 포커 잘 됐을 때의 즐거움을 동시에 주지 않는 기가 막힌 이 조화로. 33번. 한국보다 촘촘한 아파트가 닭장 같은 그런 느낌. 핀이 달려있어, 위에. 하늘도 나름 맑다. 어찌됐든 중국 한번 와본 거네, 나도. 여기는 하나니까. 제대로 호텔 구경 시켜주는데 여기? 중국식만? 우리나라 지오다도 장사 잘 되는구만. 우리나라에서 지오다도 못 본 지가 오래된 것 같아. 지금 라스베가스에서 먹었던 거? 대박. 개 맛있겠네. 비가 거의 뭐 말이 안 되는 수준으로 오네요. 와, 아까 날씨 진짜 맑았는데 뭐야 이거.
뭔가 저의 안 좋은 그런 run이 다 씻겨 내려간 것 같습니다. 예, 분노만 오늘부터 이기래요. 바로 하늘이 맑아지는 이 situation 뭐야 이거? 졸라 황당한데? 오, 해 떴다, 해 떴다. Wow. 어떻게 하다 뒤통수가 사라진 거지? 전쟁 때문에 그런가? 더 쾌적해졌어. <laughs> 역시 다 나쁜 건 없다니까? 와, 훨씬 날씨가 더 좋아졌습니다. 비 오고 나서. 신기하구만. 아, 그래, 요새야? 아, 이게 여기 포르투갈 식민지였어가지고 포르투갈 타일이 되게 유명한데 이런 거를 마카오에서 팔고 있네요. 마카오랑 홍콩에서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. 마카오가 예전에 삼합회가 엄청 파워풀했다고 하는데 삼합회가 힘이 약해져서 좀 더 안전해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 들어요. 그 장국영이랑 뭐 그 홍콩 영화 배우들 있잖아. 그런 애들이 엄청 착취당했었대. 삼합회한테 막 엄청 이용당하고 홍콩에서. 아, 삼합회가 홍콩 뭐 마카오 뭐 이쪽에서 활동했었겠구나. 내가 그 홍콩 영화를 많이 보던 세대라서 그런가? 감성이 있어. 어. 그러니까 난 그 당시에 홍콩 영화 거의 다 봤거든. 오. 네? 뭐야? 마카오 좀 신기한 게 차들이 빵빵거리질 않아요, 절대. 보질 못했어, 한 번도. 와. 크게 있네. 어, sorry. 어. 희한한 분위기네. 아무거나 시켜보죠.
이거 그냥 하나랑 팥 하나 시켜볼까?
오케이, 좋습니다. 5초 만에 나옴. 만들어져 있나 봅니다. Wow. 맛있을까? 맛있네. 바로 맛있는데? 먹자마자?
자기 스타일이지.
완전 내 스타일인데?
음.
이제 찐 태풍이 오고 있는 건가? 다 본 것 같습니다, 이제. 안녕. 또 보러 올진 모르겠다. <laughs> 여기 다시 오라고 하면 좋았는데 다시 오라고 하면 모르겠네. 좋았잖아, 그지? 근데 이걸 다시 한번 보라고 하면 뭐 모든 게 다 그렇지 않겠어? 한번 보면 끝이지 뭐. 다시 네. <laughs> 볼만하다 그래도. 딱 정도 같네. 이건 또 뭐냐? 호텔이야? 오.
오늘은 Golden Lion bracelet 이벤트 하는 날인데 전 대회는 너무 광탈해가지고 재미를 거의 느끼지 못했어요. 근데 이번 대회에서는 좀 deep run 해가지고 재밌는 hand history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그랬으면 좋겠고, 후회 없는 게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이제 막 Golden Lion bracelet 이벤트를 끝내고 왔습니다. Hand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재밌는 hand들이 좀 있었어요. Hijack에서 4B 400으로 오픈 나오고 컷오프 call, 버튼에서 제가 킹 8 클럽 suited로 call, big blind call 4A pot입니다. Flop이 킹 2, 3? 뭐 이런 rainbow board였는데 pot이 2000년대 최초 raiser가 6000으로 베팅했거든요. 3x pot bet으로. 그리고 컷오프가 죽고 제 차례인데 이건 분명히 600 칩을 베팅하려고 하다가 이게 칩을 헷갈려가지고 잘못 낸 거라고 저는 느끼긴 했는데, 근데 4way에서 이제 cBet 한 게 조금 껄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fold 했는데, 사실은 뭐 call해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. 왜냐면 call해도 제 range가 워낙 강해 보이니까 상대가 뭐 쉽게 뭐 턴에 뭐 bluff하거나 뭐 그러긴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괜찮았을 것 같긴 한데 뭐 안전한 선택을 했고요. 두 번째 hand는 middle에서 400으로 오픈, 그리고 제가 컷오프에서 A4 suited로 1200으로 3bet을 했고 상대가 call하고 flop은 에이스 10 8 뭐 클럽 클럽 보드였는데 3점 pot 제가 3분의 1 베팅하고 상대가 call, 턴에 이제 3D가 뜨면서 턴 backdoor flush draw도 생겼어요. 근데 뭐 에이스 low kicker hand들로는 이제 여기서 check back하고 bluff catcher로 쓰고, 이거보다 더 좋은 뭐 에이스 킹 에이스 퀸은 value bet으로 빠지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플레이 하거든요. 그래서 체크를 하면서 뭐 river 카드에 따라서 bluff catch를 하려고 백을 했고, river에 근데 킹 다이아가 떴어요. 킹 다이아는 뭐 상대의 퀸 잭이나 아니면 뭐 킹 10이나 뭐 이런 hand들도 발전되면서 몇몇 backdoor flush draw가 완성되죠. 뭐 많지는 않겠지만 거기에서 상대가 5000 pot에 2800 정도 베팅했거든요. 근데 사실 제가 거기서 질 거는 뭐 스트레이트, 뭐 two pair 또는 에이스 잭, 에이스 퀸 뭐 꽤 많아요. 제가 질 게 너무 많아요 사실. 뭐 bluff를 찾자면 뭐 pair 맞은 특정 hand들이 bluff로 돌려야 되는데 뭐 jacks queens 죽이려고 킹 퀸 킹 잭이 river에 bet하지는 않으니까 잘 그런 사이즈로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래 bluff catch 하려고 했는데 river 카드가 별로 안 좋아서 그 hand를 fold했고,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 게 상대가 되게 타이트한 플레이어였어요. 그래서 나중에 안 건데 잘 죽은 것 같고요. UTG에서 오픈하고 컷오프 call, 버튼 call, 제가 에이스 suited로, 그리고 SB call, big blind call 5way pot입니다. 이게 재밌는 pot이었는데 pot은 7500 정도였는데 SB에서 킹 2, 3 있고 하트 투턴 보드예요. 거기에서 7000으로 Lead bet을 합니다. 뭐 5way니까 상대가 충분히 뭐 set이나 뭐 강한 hand들로도 이렇게 lead bet을 할 수 있겠죠. 그 상황에서 big bull이 죽고 최초 raiser가 고민하다가 call했고요. 그리고 컷오프 플레이어가 엄청 괴로워하면서 fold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키스 top pair만 있지 않고 다른 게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세 명 다 킹을 맡고 있긴 힘들잖아요, 그 상황에서. 그래서 조금 강한 hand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shove를 잠깐 고민했는데 어차피 그렇게 fold equity가 small blind 유효 stack이 뭐 7,500밖에 안 남아서 뭐 없고 이제 최초가 저를 커버하고 있었는데 네, 많아 보이지 않았어요. Call만 했고요. 근데 운이 좋게도 턴에 뭐 seven 하트가 뜨면서 flush가 완성됩니다. 거기서 재밌었던 거는 small blind에서 이제 flop에 크게 lead bet 했던 플레이어가 올인을 했는데 7,000인가를 올인했는데 그 최초 raiser가 진짜 pot이 되게 컸거든요. 35,000 pot이 형성이 됐는데 7,000 call을 안 하더라고요. Snap fold 했어요. 하트 뜬 거 보고. 와, 이게 사실은 그렇게 하기는 어렵거든요. Airline을 가지고 있던 에이스킹을 가지고 있던 거기에서 그렇게 빨리 fold할 수가 없어요. 기본적으로 고민이라도 했어야 되는데 무조건 하트 뜨면 fold해야지 이런 계획으로 call했나 봐요, flop에. 아무튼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좀 놀랐는데 제가 뭐 no flush로 call하니까 small blind는 황당하게도 에이스 킹이 나왔어요. 그냥 3bet squeeze 하지 않고 preflop에 <laughs> call call 있는데 그거를 이제 small에서 call한 거죠. 그래가지고 뭐 안전하게 뭐 river blank 뜨면서 먹었고 굉장히 빡친 hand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엔트리 마지막 hand인데 제가 queens로 5만 칩 있었고 블라인드가 1000, 2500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20BB 가량 있었고 UTG에서 그래서 오픈했고 다 죽고 small blind에서 15,000으로 3bet이 나왔습니다. 3배로. 그래서 뭐 전 20BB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올인을 했고, 근데 거기에서 small blind가 고민하다가 갑자기 chip count를 해달라는 거예요, 딜러한테. 아, 이건 나 100% 이겼다. <laughs> 무조건 나 이거 이기고 있다. 지고 있는 게 없다. 뭐 지고 있는 거 kings, 뭐 airline 뭐 이런 거잖아요. 그건 절대 없다, 적어도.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고 있는데 상대가 counting이 다 되자마자 call을 했어요. 근데 상대가 airline을 꺼내네. <laughs> Airline으로 올인 call을 안 하고 chip count를 요청한 거예요. 존나 빡치게. 아, 씨. 뭐 결대로 Q가 뜨지 않고 airline이 pot을 가져가면서 제가 탈락을 했는데, 원래는 제가 re-entry 할 생각을 없었어요. 원래는. 왜냐면 블라인드가 너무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라서 그때 들어가면 10BB 박아박아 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, 또. <laughs> 안 그래도 게임도 계속 안 되고 있는데 그런 것을 당했다고 해야 되나. 아무튼 누구나 화가 나겠죠. 저만 그러진 않겠죠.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Re-entry를 해서 10BB로 들어갔는데 앉자마자 king nine spade suited 컷오프에서 왔는데 올인했거든요, 10BB. 근데 big bull에서 텐스로 call하더라고요. 탈락했구나 첫 핸데 그러고 있었는데 flop 킹킹 3 턴 9. <laughs> 턴에 이제 ten ten을 drawing dead 시키면서 double up하고 스타트는 좋았죠. 근데 그러다가 이제 계속 마르다가 UTG 플러스 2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거기서 에이스 4가 왔는데 8BB 상황. 그게 올인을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예전에 그 제가 push fold 차트를 공부한 바로는 이 AX offsuited 콤보들을, 낮은 콤보들을 올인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갖고 그거가 또 기억나기도 했고 MP 정도였던 것 같아요. MP 정도에서 에이스 4 offsuited이었는데 보면 에이스 8 offsuited까지 이 push fold 차트에서 이제 올인하라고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ICM이 적용되지 않았어요. 그냥 chip EV 뭐 올인 or fold라서 이거보다 더 타이트하게 아마도 올인해야 될 거예요. 왜냐면 money in까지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. 뭐 20몇 명 떨어지면 그런 거기 때문에 아마 이거보다 더 타이트하게 올인해야 될 텐데 MP에서는 확 넓어지네. 바로 한 단계만 돼도 이제 거의 올인인데 거의 MP 느낌이긴 했는데 크게 뭐 실수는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ICM이 적용이 된 거면 이거보다 좀 더 타이트하긴 할 겁니다, 올인 range가. 어쨌든 그 에이스4를 fold 했는데 뒤에서 막 에이스 킹끼리 올인 올인 나오더라고요. 근데 그게 에이스4가 스트레이트 된 pot이었네. <laughs> 아무튼 그게 좀 아쉽긴 했어요. 그거 먹었으면 한 11만 막 되면서 money in 할 수 있는 뭐 average 만들 수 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못 먹고 마르다가 마르다가 UTG에서 한 뭐 4BB 있어서 queen jack offsuited로 올인했는데 big bull이 안 받다 call하더라고요, 칩 많은 친구가. 근데 거기서 airline 나오네. <laughs> 그래서 뭐 결대로 가서 떨어졌죠. 아, 진짜 모르겠어요. 여기 마카오 플레이어들 좀 너무 오래 고민하고, 아, 일부러 그러나? 아, 일부러 한국인들 존나 빡치게 하려고 airline으로 막 slow roll하고. 그건 약간 slow roll이죠 사실. 그냥 four bet 올인이면 자기가 마지막 액션인데 너트로 <laughs> 제일 좋은 카드로 고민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약간 그거는 이제 한국인 tilt용 그 필살기가 아닐까. <laughs> KMGM에서 그 홍보 무대 선발전에서 받은 홍보비? 그거는 이제 다 거의 털렸습니다. <laughs> 이게 뭔가 싶어요. 이 포커, 아니 어떻게 보면 제가 전업 플레이어예요 지금. 왜냐면 그 고정 수익이 없거든요. 뭐 투에이스도 안 돼, 유튜브는 수익 별로 안 되고 거의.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뭐 수익 나오는 것이 포커 쳐가지고밖에 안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또 이겼던 걸 또 다시 또 토해내니까 굉장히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. 뭐 한 건가 싶고 좀 그런데 뭐 마카오 토너에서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는 되게 게임이 잘 풀리고 칩도 많이 늘어난 상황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재밌게 즐겼고, 이제 뭐하나 편집해야지. 네, 뭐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좋게 생각해야지.
와이프가 루이비통에 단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다고 합니다. 언제쯤 제가 루이비통을 들여보내줄지. 와우.